달려라 KCTV. 안녕하세요, 주유민입니다. 오늘은 광주시교육청과 함께 나눔 봉사활동을 찾아가 볼 텐데요. 봉사활동 현장으로 가보실까요? 오늘은 광주시교육청과 학생들이 함께하는 찾아가는 나눔 봉사활동이 있는 날인데요. 동신중, 동신여중 학생들이 풍향동 행정복지센터에 도착했습니다. 모두 모여 어르신들 나눔 봉사활동 준비가 한창인데요. 훈훈한 분위기가 무척이나 밝아 보입니다.
봉사는 그래서 최고의 인성교육이자 나의 마음 챙김이 봉사입니다. 봉사는 하면 할수록 즐거움이 배가 됩니다. 더 어려운 봉사를 할수록 나에게 기쁨은 더 크게 돌아오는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지금은 몸으로 움직이는 봉사 조금 힘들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러나 나의 도움을 필요한 곳에 내가 언제든지 갈 수 있다고 하는 것, 이건 내가 갖고 있는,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그리고 나에게 돌아오는 최고의 기쁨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오늘 봉사 열심히 한번 해보게요.
네, 지금 옆에 이정선 교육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인사 부탁드려요.
반갑습니다. 네, 우리 케이씨티비를 시청하시는 애청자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어, 이렇게 자주 시청자 여러분들을 이렇게 찾아뵙니까 저도 기분이 너무 좋고요. 케이씨티비가 우리 지역사회에 기여하고 계시는 여러 가지 것들 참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교육감이 되신 지 일 년 정도 되셨잖아요. 교육감으로 계시면서 혹시 느꼈던 부분이나 생각이 있으실까요?
네, 정말로 처음에 시작할 때 노력이 부족해서 못하는 일은 없도록 하자 해서 어, 일 년 한 이 개월 동안 정말로 열심히 뛰었습니다.
음, 네. 네.
그런데 이제 방법과 그리고 어, 어떠한 어, 세련된 그 전략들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우리 공약을 육십육 가지를 개발을 했고 우리 아이들의 올바른 성장과 배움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앞으로는 저희가 조금 더 세련된 전략을 개발해가지고 더 우리 아이들에게 많은 이 성장과 배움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아이들의 성장과 교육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신 것 같은데 일 년 동안 이제 활동하시면서 이뤄낸 성과가 있을까요?
네, 우리들이 평가, 자체 평가하는 것보다는 학부모님들이 또 시민들이 평가해 준 것들이 더 낫지 않을까, 객관적인 지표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일단은 저희들은 육십육 개 공약, 음, 다양한 실력이 미래다라고 하는 것을 내걸고 육십육 개 공약을 실천했는데요.
어, 팔월 말까지 저희가 사십구 점 육 퍼센트 공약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매니페스토가 평가하는 전국 일 위 에세이 등급을, 예, 받았는데요.
네. 네.
그런 것만 보면 일단 열심히 했지 않는가 싶고, 학부모님들이 평가하는 몇 가지 핫한 정책들이 있습니다.
네.
그중에 이제 첫 번째가 우리 아이들의 실력을 쑥쑥 길러줄 수 있는 삼육오 스터디룸. 저희가 이거는 특허 상품까지 출원을 했습니다.
우와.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하고 싶은 공부를 할 수 있는 그러한 삼육오 스터디룸.
네.
두 번째는 우리 아이들에게 글로벌 마인드를 길러주기 위해서, 그래서 이제 세계적인 글로벌 리더로 키우기 위한 글로벌 세계 한 바퀴 프로그램. 어, 열한 개 주제에 열한 개 국가에 삼백오십여 명의 학생들이 나갔는데요. 이거는 뭐 서로 신청을 하려고 그래서, 어, 학부모님들이 자비를 들여서라도 우리 아이도 좀 끼워달라고 할 정도로, 어, 핫한 그러한 정책이었고요.
네.
세 번째는 우리 아이들의 꿈과 끼, 특히 예술적인 문화적인 감수성, 심미안을 길러주는 이러한 프로그램.
네.
특히 코로나 삼 년 동안 우리 아이들이 같이 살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자기들의 어떤 감정을 막 폭발적으로 내보이고 싶은 것들, 그게 저희가 이제 야외 버스킹, 동서남북 광산구까지 다 한 다음에 구월 이일 날 저희가 광주학생 탤런트 페스티벌이라 해가지고 광탈페.
맞아요.
근데 이거 한 번 할 때마다 천여 명의 학생들이 막 오-, 왔는데요.
음, 음. 네.
아, 저는 마지막 광탈페 무대에 아이들이 하는 걸 보고 비티에스가 왔는 줄 알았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서울에서 기획사의 대표가 와서 그중에 네 명 학생 스카우트 하겠다고 했는데 우리 아이들이 이제 공부 때문에 좀 어렵겠다라고 거절을 했습니다만은 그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었던 프로그램이 있었고요.
네. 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아이들의 대학 진학.
네.
저희들은 기본적으로, 어, 자기가 원하는 상급학교에 모두 다 진학하게 하자. 어, 그래서 이제 내놓은 게, 어, 학교마다 일 인 일 디렉터 양성과 파견. 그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최고 최신의 정보와 전략을 우리 아이들이 이 입수를 해서 자기가 원하는 상급학교를 진학해야 되잖아요.
네.
우리나라에서는 뭐 이거는 조금 불편하긴 합니다만 현실적으로는 최고 전략이, 최고 최신의 정보와 전략이 매-, 이 모여 있는 곳, 이게 서울의 강남이라 하잖아요.
네.
우리 아이들이 강남에 안 가고도 광주에서 강남 못지않는 전략과 정보를 얻는 것, 우리가 내세운 일 인 일 교 대입 디렉터, 아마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올해 우리 학생들의 수능이 대박이 나지 않을까.
<laughs> 네.
그래서 학부모님들이 꼽아주신 네 가지 핫한 정책, 아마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네. 아니, 제가 듣기만 해도 왜 저 때는 그런 게 없었을까. 지금 제가 지금 다시 학생으로 돌아가고 싶을 정도로 다양한 정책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저도 삼육오 스터디룸 이용하고 싶고 해외도 나가고 싶고 그래요. 예전에는 약간 앉아서 공부만 하는 시대였다면 교육감님 말씀 들어보니까 밖으로 나가기도 하고 끼를 방출하기도 하고 그러기에 되게 좋은 교육 환경이 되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책들은 전국에서 최초입니다.
삼육오 스터디룸도 최초, 글로벌 세계 리더 한 바퀴도 최초, 그리고 대입 디렉터도 최초, 그리고 광탈패, 우리 학생들이 할 수 있는 야외 버스킹, 이것도 최초.
네. 네. 그러니까 광주 학생들만 누릴 수 있는 것들이잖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면 앞으로도 혹시 이런 많은 다양한 좋은 계획들이 있으실까요?
아, 그럼요. 다양한 실력이 미래다라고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 다양한 실력이라고 하는 것은 잘 아시는 것처럼 백 명의 학생들이 한 군데로만 보고 뛰면 일 등이 한 명밖에 없어요.
네.
그러나 백 명의 학생이 자기가 원하는 방향으로 뛰면 모두가 다 일 등입니다. 공부를 하고 싶은 아이에게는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최대한 지원을 하고, 공부 이외에 다른 걸 하고 싶은 아이들에게는 자기의 특성과 적성과 끼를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최대한 지원을 하고, 학교도 마찬가지입니다. 일반계 고등학교를 통해서 상급학교에 진학할 아이들에게는 최대한 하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도록 해주고, 또 특성화 고등학교에서 취업을 원하는 아이들에게는 최고의 취업률을 보장해주고, 또 기존의 학교에 어려운 아이들에게는 대안학교를 만들어서 그 아이들이 자기에 맞는, 그래서 학교를 학생에게 맞추는 이런 방법으로 저희는 다양성을 키워나가는 다양한 정책들을 펴보려고 합니다.
네. 네. 네, 듣기만 해도 그 학생 개개인의 재능에 맞춰가지고 교육을 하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요즘 또 학생과 교사 관련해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세요?
학부모, 교사, 학생들이 함께 만들어 나가는 교육 공동체를 만들어야겠다.
네.
그래서 그와 관련되어진 제도, 그와 관련되어진 여러 가지 방법들을 또 전략들을 저희들이 지금 개발하고 있고요.
음, 네.
그러한 것들이 잘 정착이 되어지면 아마 교육 주체들이 함께하는, 어, 정말 건전하면서도 발전적인 광주 교육 공동체가 만들어질 거다, 이렇게 봅니다.
네, 학생 인권도 보호하면서 또 교사들이 학생을 이끌어갈 수 있고 학부모님들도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틀림없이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네. 아까 인사, 학생들에게 인사할 때 제가 인상 깊은 말이 있었거든요. 봉사를 하면 기쁨이 배가 된다고 하셨는데 그 말만 들어도 평소에 봉사활동을 또 얼마나 자주 하시나 그렇게 느껴지더라고요. 평소에 봉사활동 자주 하신다고 들었는데 맞나요?
그 교육감 된 뒤로부터는 과거보다는 조금 횟수가 줄었습니다.
아, 네.
어, 제가, 아이, 그럼요.
아무래도 바쁘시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일정 중에는 봉사하기가 조금 어렵고, 그래서 출근하기 전에 요즘 교통봉사하고 있고요.
네.
그 전에는, 어, 광주에서 봉사왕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그런데 그분만큼은 못해도, 어, 버금갈 정도는 했지 않았을까. 워낙 다양한 종류의 봉사했었습니다.
네, 들어보니까 교육감이 되기, 되시기 전부터도 봉사활동을 꾸준히 하고 계시다고 들었는데, 그럼 혹시 연으로, 연차로 따지면 몇 년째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제 대학 때는 야학을, 야학에서 선생님을 했었으니까 그때부터 만약에 따지면 한 사십 년 했겠죠.
네.
에,
사십 년이면 정말 어마어마한 오랜 기간 동안 하셨는데 횟수로도 셀 수 있을까요?
어, 횟수는 본격적으로 하게 된 것은 교수가 되고부터 했었으니까, 어, 그중에서 제가 이야기하는 건 몸으로 하는 봉사, 어, 이렇게 이제 기부하고 하는 것들이야 뭐 누구나 다 많이들 하니까요.
네. 네. 음.
몸으로 하는 봉사는 아마 십 한 오, 육 년 됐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아, 정말요?
네.
아니, 횟수로만 해도 어마어마하실 것 같고, 사실 광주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봉사왕들 많다고 하셨는데, 그 중에서도 순위권 안에 드실 것 같아요.
저는 그분들에 비하면은 그분들은 생활이 봉사인 분이 <laughs> 많아요.
네.
어, 저도 물론 횟수는 셀 수는 없습니다만은 그분들은 봉사 시간을 이렇게 차곡차곡 이렇게 쌓지 않습니까?
네.
그 봉사 시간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일, 이천 시간이 아니라 몇만 시간 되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그런 분들 옆에는 따라갈 수가 없죠, 저는.
아, 그래도 이렇게 봉사를 꾸준히 또 하기가 어려운데 하고 계시잖아요. 혹시 가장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이 있을까요?
이제 아무래도 힘든 봉사일수록 더 오래 기억에 남지 않겠습니까?
네.
그 중에서 이제 주거 환경 개선, 어, 저희가 한 이틀에 걸쳐서 삼십오 톤 정도 쓰레기를 치운 집이 있었고요. 그보다 조금 더 어려운 봉사가 있었습니다.
네.
아마 누구나 다 하기 어려운 봉사라고 생각하는데 독거노인 고독사 한 집 있잖아요.
아, 네.
여름에 돌아가신 지 십 일이 지난 후에, 에, 저희가 가서 그 집을 치웠는데, 어, 저희가 느낀 점도 많았고 배운 점도 많았고 인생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굉장히 철학적인 고민을 좀 했던 그런 순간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요. 들어보니까 진짜 누구나 할 수 없는 봉사활동인 것 같아요. 그런데 혹시 이 봉사활동을 꾸준히 하고 계시는데 봉사활동이 그 교육감님께 어떤 의미인가요?
첫 번째는 저는 도움을 필요한 누군가를 돕는다 이런 생각은 하지 않습니다.
음, 네.
어, 기본적으로 제가 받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받은 은혜를 어떤 방법으로 되돌려줘야 하는가, 어, 생각했을 때에 에, 저에게 도움 준 사람에게 직접 지금은 찾아가서 도움을 되돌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제 도움을 필요한 사람에게 오히려 그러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는 것이 이 봉사활동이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 네.
하면 할수록 그분들을 위해서 뭔가를 한다라기보다는 나의 마음 챙김 또 나의 어떤 인성을 새롭게 한다라고 하는 점에 있어서 제게 있어서는 봉사는 최고의 인성교육이고 마음 챙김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요. 아까 학생들에게도 봉사를 많이 하자고 이렇게 인사를 하셨었잖아요. 오늘 학생들이 다 같이 봉사활동을 하러 가는데 사실 학생들의 봉사활동이 형식적이다 이런 비판도 나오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세대에 따라서 봉사를 하는 형태는 좀 다르지 않을까 싶어요.
네.
지금 우리 친구들이 엠지세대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제 저희 때처럼 몸으로 하는 이러한 봉사, 대개 이제 우리 학생들이 하는 양로원이나 고아원 같은 데 가서 이렇게 청소도 하고 또 어르신들 안마도 해드리고 말동무도 해드리고 하는 봉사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나 요즘 엠지세대들은 에스엔에스 세대이다 보니까 새로운 봉사활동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음, 네.
형식적이지 않기 위해서는. 그래서 에스엔에스를 통한 봉사활동, 그리고 이제 우리 아이들이 컴퓨터나 이러한, 어, 디지털에 굉장히 익숙하다 보니까 가령 뭐 소상공인들을 위해서 홈페이지를 작성해 준다랄까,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그 스마트 기기 활용을 어떻게 할 수 있는가에 대한 방법을 가르쳐 준다랄까, 또 자기들이 에스엔에스를 활용해 가지고 지금까지 글쓰기 하는 것들, 이러한 것들을 도와줄 수 있는 방법들이 새롭게 에, 이렇게 고안이 된다면 우리 아이들이 더 흥미를 가지고 봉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자기들의 재능을 더 발휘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네. 네. 그러니까요. 아니, 생각지도 못했는데 세대가 바뀐 만큼 또 어른들은 할 수 없는 학생들만 할 수 있는 그런 봉사활동이 있을 거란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이제 아까 인성교육 말씀하셨는데 광주 교육에 관련해서 한 말씀 부탁드려도 될까요?
예, 우리 케이씨티비를 시청하고 계신 여러분들께서 특별히 광주교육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래서 그런지 저희는 케이씨티비만 보면 기분이 좋습니다. 아, 케이씨티비도 사회를 위해서 굉장히 많은 기여를 하고 봉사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우리 광주교육도 우리 시민들이 이렇게 관심 갖고 또 응원해 준 만큼 더 열심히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우리 학생들 봉사를 통해서 더 밝은 인성, 건전하고 명랑한 성격 가질 수 있도록 저희도 봉사활동 시대에 맞은 고안해서 열심히 우리 아이들 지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광주시 교육청이 운영하고 있는 인기 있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는지 한번 찾아가 볼까요?
요즘 우리 학생들은 그 환경에 따라서 기분이 또 많이 이렇게 변화되어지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공부하는 환경이 어떤가에 따라 학습 결과가 달라지고 있는 게 요즘 우리 학생들의 풍속도 아닌가 싶은데요. 그래서 스터디 카페가 사회에서는 굉장히 많은 우리 학생들의 인기를 끌었습니다. 공부하는 환경을 어떻게 구축해 주느냐에 따라 공부를 더 열심히 할 수 있다면 우리 학교는 이러한 환경을 구축하는 데 무엇을 주저하겠는가. 그래서 학교도 사회에 있는 스터디 카페보다 더 좋은 환경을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구축하는 게 우리 교육청의 몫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혼자서 공부할 때보다 친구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공부하다가 도중에 어려운 게 생기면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그에 대한 답도 빨리 받을 수 있어서 훨씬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 동행처럼 하- 너무 좋은 공간에서 학교에서 공부할 수 있게 해주셔서 늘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더욱 이런 면학 분위기가 조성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그 스터디 카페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입구에 들어오시는 길에 이제 얼굴 인식을 함으로써 학생들이 좌석 배치를 하고 그 후로는 학생들이 이제 사용하고 싶은 만큼 사용할 수 있도록 자율적인 이런 자율학습 분위기를 조성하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한 육, 칠 개월 정도 지금 운영을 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이제 주말, 특히 주말이나 아니면은 추석과 같은 이렇게 쉬는 날에도 나와서 공부할 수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만족도가 높은 것 같습니다. 동신여고 스터디룸 화이팅!
학생들이 모두 모여 나눔 봉사활동 장소에 도착했습니다. 봉사는 최고의 인성교육인 만큼 학생들의 발걸음도 한결 가볍고 경쾌하기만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어디서 온 누구인지 한번 소개해 볼까요?
동신중 삼 학년 삼 반 강하민입니다.
네.
전 동신여중 삼 학년 김은서라고 합니다.
저는 동신여중 삼 학년 일 반 재학 중인 박주은이라고 합니다.
동신중 삼 학년 조준성입니다.
네.
동신중 삼 학년 최원석입니다.
네, 이렇게 말을 잘하는 친구들을 만났는데 오늘 봉사활동하러 왔잖아요. 봉사활동 평소에도 자주 하고 있어요?
네.
얼마나 자주 해요?
한 달에 한 번씩 여기 와가지고 해요.
형, 오늘 한 봉사활동 하고 나서 혹시 소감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어르 할머니, 할아버지들을 도와드려서 기쁘고 보람차요.
음. 어, 이렇게 보람차고 뿌듯한 감정을 느낄 수 있는 봉사활동 많은 분들이 함께하면 좋잖아요. 우리 다 같이 봉사활동 함께하자고 한번 외쳐볼까요? 봉사활동 함께해요. 네, 이번엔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협의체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먼저 소개 부탁드려요.
네, 네, 저는 풍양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을 맡고 있는 문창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이 협의체라는 게 굉장히 생소한데요.
음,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지역사회보장협의체가 어떤 건가요?
어, 지역사회보장협의체는 보건, 주거, 교육 등 에, 지역 주민들의 복지 증진을 위해서 운영되고 있는 에, 민관 어, 합동 운영 어, 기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어떤 일을 주로 하나요?
어, 활동 내용으로는 어, 물론 어, 주변에 어, 도움이 필요한 어르신들을 어, 보살펴드리는 역할도 하고 있고, 또 요즘은 홀로 사시는 이렇게 고독사에 처해지신 분들을 위해서 어, 요구르트를 배달해 드리면서 살펴보기도 하고, 또 어, 도움을 미처 받지 못하는 그런 사각지대가 있어요.
네. 음. 네네네. 음. 네.
또 이런 분들을 찾아서 그분들에게 맞춤형 도움을 무엇을 해서 무슨 방법으로 도와드릴까 하는 어, 그런 방법을 개발하는 그런 역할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네.
네, 어려운 이웃들, 뭐 혼자 살고 계신 분들이라던가 말씀해주신 것처럼 사각지대의 노인분들을 위해서 노력해주는 그런 곳인 것 같은데요.
음, 음. 네.
이렇게 오늘 또 봉사활동을 왔잖아요.
음, 네.
이웃들의 반응은 어떤가요?
어, 물론 이렇게 봉사하고 하는 것을 보시면 다들 좋아라 하시죠. 근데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동신중, 동신여중 이렇게 학생들하고 같이 하는 봉사는 특히 어르신들이 이렇게 손주를 보는 듯한 그런 또 마음으로 또 애들이 와가지고 학생들이 와서 어르신들께 이렇게 어, 반가운 얼굴로 인사도 하고 안부도 하면 어, 더더욱 어르신들이 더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그래서 어, 저는 협의체 위원장으로서 이런 봉사가 굉장히 더 어, 뿌듯한 그런 마음이 들고요. 어, 아울러서 좀 이런 학생들하고 하는 이런 봉사는 앞으로 꾸준히 이렇게 지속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네, 지역사회 보장협의체에서 이런 봉사를 이끌어가고 계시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네, 마지막으로 KCTV 보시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어, 우리 지역에 이런 어, 보장협의체라는 기구가 있고, 이 기구는 에, 사회복지 공동모금회하고 같이 연계해서 하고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우리 지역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이 협의체 또 어, 사회복지 어, 공동모금회에 가입을 해주셔서 같이 이렇게 활동도 하고 도움도 주시면 더욱 우리 동네가 살기 좋은 그런 동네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예.
혁신적 포용 교육으로 새로운 광주 교육을 창조하고 있는 광주시 교육청. 모든 아이들이 꿈꾸는 미래가 현실이 되도록 다양성과 학생이 중심인 교육으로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역사회 봉사활동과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로 시민과 교사, 학생이 주축이 되어 서로 소통하며 깊은 신뢰로 교육의 활발한 장이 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학생과 사회가 어우러진 행복한 사회를 꿈꿔봅니다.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봉사활동 만나봤는데요. 앞으로도 광주시교육청과 학생들이 함께하는 봉사활동의 기회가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달려라 케이씨티비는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안녕!